안녕하세요. 오월 십일일 아침 말씀묵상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 원하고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살기 원합니다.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오늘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를 수 없다고 말합니다. 사람은 죄인입니다. 왜 죄인인가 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맨 처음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함으로 죄가 이 세상에 들어왔고 그것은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져 여전히 우리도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은 친히 우리 가운데 자기 자신을 나타내 보여주시며 나를 믿는 자가 구원받을 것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모스 오 장 사 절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리라. 우리가 하나님을 구하고 찾으면 우리는 반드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구하고 찾지 못한다면 하나님을 만나지도 못하고 그래서 그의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도 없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죄인이지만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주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찾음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죄와 악함 가운데 거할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에게 자신을 나타내 보여주시고 우리로 돌이켜 회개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굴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나가오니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주의 놀라운 능력과 권능으로 감싸 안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기억하시고 복 위에 복을 허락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서동일목사였습니다.